우리가 오늘 배울 거는 뭐냐면 이 평균값 정리예요. 평균값 정리. 그냥 이거는 이렇게 땡땡 해놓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음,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음, 별거 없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울 게 총 두 가지가 나오는데 롤의 정리 먼저 들어가 볼게요. 롤의 정리, 선생님 롤의 정리가 도대체 뭐예요? 자, 롤의 정리라는 거는 에프엑스가 자, 볼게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 뭐라? 다시. 자, 닫힌 구간 에프엑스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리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만족을 하면 에프프라임씨가 영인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아, 선생님 그래프로 보니까 요거네요. A에서의 함수값과 B에서의 함수값이 어때? 같을 때 기울기가 뭐가 되는? 영이 되는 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롤의 정리는 적어도 평 X축과 뭐를 평행한 접선을 갖는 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럼 여러 개 존재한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롤의 정리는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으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까지만 기억해주면 돼요. 그냥 문제 자체는 안 어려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선생님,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을 구해달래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첫 번째 뭘 해줘야 되냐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성 확인, 연속성 확인. 근데 요거는 지금 뭐니까 에프엑스가 다항함수. 선생님이 다항함수는 뭐라 그랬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 그러니까 연속성 보장됐네. 오케이, 됐고. 선생님, 그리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성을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여기까지 된 거야. 됐죠? 이게 일단 기본 옵션으로 깔렸어. 자, 그러면 두 번째, 롤의 정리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양 끝점, 요게 양 끝점을 대입을 해봐야 돼. 즉, 에프 영이랑 에프 육이랑 어때? 같아요. 뭐로? 영으로. 이므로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러면 세 번째 f prime x는 뭔데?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이게 영이 되는 x는 얼마예요? 삼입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괜찮죠?
음.
음, 나쁘지 않아.
에?
나쁘지 않아요.
잠시만요.
음. 또, 자, 두 번째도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연속이래. 근데 어차피 지금 주어진 함수가 다항함수, 실수 전체에서 연속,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바로 아, 에프 마이너스 일이랑 에프 삼이 같은지만 보면 돼요.
네.
그럼 여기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어, 이. 아, 예, 마이너스 삼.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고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래서 <laughs>
왜요? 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네, 마이너스 삼. 그래서 육 빼기 구도 마이너스 삼. 이거 만족하네요. 뭐로? 마이너스 삼. 그러면 f prime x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이 돼야 되니까 x는 얼마? 일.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c라고, c값. 그냥 미분해서 영 되는 c값만 구하면 돼요.
어, 그러면 그냥 저 마이너스 일이랑 삼을 x에 대입했을 때 수가 똑같으면 된다는 거예요.
응. 응. 아, 그렇죠.
아,
약간 아직 감이 좀 안 오죠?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삼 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에프 일 얼마야? 일 빼기 칠 플러스 삼이니까 마삼.
F,
에프 육 얼마야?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이 플러스 삼이니까 요거는 얼마예요? 마삼. 이렇게 되잖아.
음,
같네. 그러면 내가 f prime x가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고 f prime c가 영이 돼야 되니까 c는 이분의 칠입니다. 요렇게.
아, 아, 네, 네.
아, 오케이? 이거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가 딱 한 문제씩 나올 거예요. 딱 두 문제 나와요.
왜요?
학교 시험에서 딱 두 문제 나와.
왜 그거밖에 안 나와요?
왜냐하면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는 안 해. 차지를 하지 못해. 시, 이거보다 어려운 문제.
그럼 무슨 문제가 나와요?
<laughs> 다음 단 구. 함수의 증가 감소. 여기에서도 지금 영 콤마 이에서의 롤의 정리. 그러면 아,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 이는 영이네. 그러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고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삼 씨 제곱이 사, 씨제곱은 삼분의 사, c는 풀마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죠. 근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영 콤마 이에 있어야 되니까.
음,
그 구간에. 그래서 답은 c는 삼분의 이 루트 삼이다. 요렇게 푸는 문제예요.
음.
음, 나쁘지 않죠.
네.
네. <laughs> 그러면 여기도 이제 아 그냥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근데 여기에서 지금 오 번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f 마이너스 일 얼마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이. 에프 일은 일, 일, 이 됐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요거는 인수분해 되죠?
네.
삼 엑스 플러스 일 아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x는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뭐가 돼야 될까?
삼분의
그치, 삼분의 일. 오, 잘하네. 응, 잘했어.
네?
괜찮아?
아니요.
왜? <laughs>
어렵네요.
음, 그래서 육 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는 거니까 일단은 넘어가 볼게요. 칠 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 그럼 이제 평균값 정리 들어가 볼게요. 자, 평균값 정리라는 거는 여기에서 지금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똑같네요. 근데 여기에서는 롤의 정리랑은 다르게 롤의 정리에서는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
아,
그리고 롤의 정리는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 되는 점이 존재했는데 여기서는 두 점의 기울기랑 동일한 기울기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롤의 정리에 대해서 조금 더 그래프를 그려보면 봐봐. 어, A랑 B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다. 이거는 롤의 정리. 요거는 평균값 정리. 여기에서 선생님 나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 돼야 되고 여기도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 돼야 돼. 괜찮을까요? 근데 여기에서는 평균값 정리에서는 이 기울기가 서로 그냥 뭐만 하면 돼? 같기만 하면 돼요. 여기가. 이해됐어요? 요거야. 그러니까 차이가 뭔지 이해됐어? 이거 둘 다, 이거 둘 다 뭐 닫힌, 이거 둘 다 닫힌 구간에서 연속, 열린 구간, 미분 가능. 이건 똑같아요. 근데 롤의 정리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다라는 조건이 필요하고 평균값 정리는 그게 필요하지 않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음, 요거까지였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 여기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 문제를 보면 어떻게 푸는 거냐 봐봐.
선생님, 그러면 이십 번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문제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봐봐. 이 사 보고 그냥 바로 이렇게 쓰면 돼. 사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이는 f prime c 요렇게.
음.
괜찮아요? 평균값 정리 문제가 아마 그 일 번부터 육 번 사이, 아마 한 사 번이나 오 번 정도에 위치할 거야. 근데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나는 미분을 할 줄 아는데 내가 이걸 이렇게 풀어야 돼 라고 약간 혼돈을 할 수 있어요. 무조건 평균값 정리라는 단어가 나오면 반드시 요거 이렇게 세워줘야 돼. 알겠지? 그러면 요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이분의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잖아. 괜찮을까요? 음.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계산하면 되는 거고 요거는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이 씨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게 얼마가 된대? 마이너스 육이래. 그럼 따라서 씨는 삼 요렇게 구해주면 돼요. 할 수 있겠어?
네.
어, 좋아. 괜찮죠? 괜찮을걸?
네.
그럼 여기도 여기 이렇게 구간 평균값 정리 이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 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는 F prime C 요렇게. 그럼 내가 문제에다가 f prime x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요게 육 씨 마이너스 사랑 같게 되는 c 값 구해주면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겠죠? 할 수 있겠어?
네.
응. 이게 끝났을걸? 거의 끝났어요. 어...
예.
여기에서 다음은 이제 요, 어, 여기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변형이 어렵긴 한데 십오 번 잠깐 한번 풀어볼까요? 십오 번? 음. 자, 십오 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평균값 정리 밑줄 해놓고 삼 빼기 빼기 일은 에프 삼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은 F prime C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만약에 헷갈리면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 에프 삼이 얼마야? 이십칠 마이너스 사십구 사십오 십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요거는 삼십구에서 마이너스 사십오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네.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해보면 되겠네. 그럼 요 식은 삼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그죠? 그럼 요거 플러스 십이니까 요거 얼마 돼? 일 되잖아.
아닌가요? 맞잖아요. 이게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아, 에프프라임씨가 삼 씨제곱 마이너스 십 씨 플러스 사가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삼 씨제곱 마이너스 십 씨 플러스 삼은 삼 씨 마이너스 일, 씨 마이너스 삼은 영, 씨는 삼분의 일 또는 삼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뭐가 돼야 돼? 얼마일까 씨는 둘 중에?
C가 둘 중에 얼마냐고요?
어, 두 개 중에 답 뭐야? 삼분의 일이야, 삼이야?
삼이요.
삼분의 일.
왜요?
구간 내의 점이어야 되니까요. 양 끝점은 안 돼. 구간 내여야 돼요. 무조건. 이해됐나요? 알았죠? 이렇게 푸는 문제야. 괜찮아?
네.
응, 좋아. 자, 그 다음에 요 평균값 정리 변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그냥 문제 볼게요. 선생님 십육 번 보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이래요. 그럼 나는 이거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돼요, 선생님? 이라고 했을 때 어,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아마 너가 버릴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요렇게 요렇게 해놓고 에프프라임씨가 된다라는 소리거든?
왜요? 음,
될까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요 분모가 얼마예요? 분모 사 되죠, 사.
네.
그러면 이게 여기다가 곱하기 사 해줘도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면 내가 어 에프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사 에프 프라임 삼이 되겠구나. 아, 뭐 씨가 되겠구나. 그래서 이거 팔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음, 음,
괜찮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평균값 정리해 오시고 그 다음에 음 당연하지.
해보라고요? 네.
숙제지. 구 번. 왜?
네. 음, 아이고.
구 번은 딱 그 증가 감소까지만 좀 해보자. 증가 감소. 딱 증가 감소가 여기 이십일 번까지. 요 이십일 번.
아,
응? 왜?
아, 네?
왜요, 왜요?
충격적이었어.
<laughs>